오늘 엠버서더 알리움 심으려고 날 잡았습니다. 여름에 보관했던 거 분구된 건 이렇게 잘라요. 그리고 껍데기 다 빼서 이렇게 깨끗하게 만듭니다. 꽃볼이 제일 크고 촘촘한 엠버서더 알리움입니다. 지금 심고 있는데요. 이 알리움은 자구가 그렇게 많이 늘어나진 않습니다. 그래도 요 양파망에 어, 이만큼 늘어났습니다. 사이사이에 심으려고 합니다. 엠버서더 알리움은 구근이 엄청 많이 늘어나지는 않아요. 그래도 근데 꽤 늘어나고 있습니다. 자구가. 알리움 중에서 꽃잎이 제일 촘촘하고 다글다글한 삼십 개 정도 여기 심어야 될 것 같아요.
앰버서더.
구입한 것도 있고 또 작년 심었던 거 캔 것도 있고 해서요. 구입한 헨리아이 이제 심으려고 합니다.
꺼내서
이곳을 한 일주일 열흘 전에 퇴비를 듬뿍 넣고 백합 심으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. 이곳에 심을 거예요. 상토에 넣어서 배송되어 온 것을 꺼내는 중입니다. 싹이 자라서 깊이 심으려고 땅을 깊게 파놨습니다. 헨리아이, 한국에서 황사슴으로 유통되는 백합을 열두 개를 심었습니다. 내년에 얼마나 예쁜 꽃을 피울지 기대하면서요. 상토에 넣어서 배송되어 온 것을 꺼내는 중입니다.
싹이 자라서 깊이 심으려고 땅을 깊게 파놨습니다. 며칠 전에 퇴비 듬뿍 넣은 이 향기백합 꺼내다 보니요. <laughs> 이렇게 인편해서 새싹이 돋았습니다. 요거도 인편해서 새싹이 돋았고. 아, <laughs> 인편 백합. 시월 이십이일 헨리아이, 한국에서는 황사슴으로 통용되는 백합 열두 개 심고 요쪽으로 삼십 개에서 한 오십 개 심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요쪽에 향기백합 심었습니다.